안녕하십니까?
예, 안녕하십니까.
네, IWS 방송 시청자 여러분, 벌써 10월 하고도 23일 월요일입니다.
네. 네. 네.
넷째 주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다음 주는 이제 11월에 뵙게 되네요.
그렇죠.
11월에.
네.
세월이 너무 빠르다. 아까 어떤 노래요. 언제 벌써 그 노래 가사가 실감납니다. 네.
네.
그렇지만은 우리는 희망이 있습니다.
네.
예. 이번에 우리 장향숙 가수님은 정말 하얀 벚꽃처럼 아름답고 고운 심성으로 주위를 환하게 밝히며 봉사도 많이 하는 정말 천사표 우리 장향숙 가수님이십니다.
네. 네. 네, 네. 네, 맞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향수. 네. 네, 네.
네, 첫 번째로 흑산도 아가씨, 두 번째 비 내리는 명동 거리, 조약돌 사랑.
두 번째는 세 번째까지 나가보죠. 네.
네, 흑산도 아가씨 먼저 보러 가겠습니다.
주십시오. 네, 알겠습니다. 네.
예, 예.
난 몰래 서러운 세월은 가고 물결은 천번 만번 밀려오는데 못 견디게 그리움 가득한 저 육지를 바라보다 검게 타버린 흑산도 아가씨. 한없이 외로운 달빛을 안고 흘러온 나그네인가 기양살인가 애타도록 보고픈 머나먼 그 서울을 그리다가 검게 타버린 검게 타버린 흑산도 아가씨.
와, 흑산도 아가씨가 너무 시원시원하다. <laughs> 네, 두 번째는 비 내리는 명동거리입니다.
네, 주십시오.
비 내리는 명동거리 잊을 수 없는 그 사람 사나이 두 뺨을 흠뻑 적시고 말없이 떠난 사람아, 나는 너를 사랑했다 이 순간까지. 나는 너를 믿었다 잊지 못하고 사나이 가슴 속에 비만 내린다.
잘한다.
비 내리는 명동거리 사랑에 취해 울던 밤 뜨거운 두 뺨을 흠뻑 적시고 울면서 떠난 사람아, 나를 두고 떠났어도 이 순간까지 나는 너를 사랑해 잊을 수 없다. 외로운 가슴 속에 비만 내린다.
네, 좋습니다.
네. 비 내리는 명동거리에 잘 다녀오셨습니까?
네. 네, 항상 들어도 좋습니다.
<laughs> 네, 이번에는 조약돌 사랑입니다.
네, 자.
예.
조약돌 사랑 주십시오.
찬찬한 내 가슴에 조약돌을 던져놓고 본체만 채 돌아서는 무정한 사람아, 이렇게 나를 두고 떠나갈 바엔 잔잔한 내 가슴에 조약돌을 왜 던져. 당신이 던져놓은 사랑의 조약돌.
외로운 내 가슴에 조약돌을 던져놓고 본체만 채 돌아서는 얄미운 사람아, 이렇게 나를 두고 떠나갈 바엔 외로운 내 가슴에 조약돌을 왜 던져. 당신이 던져놓은 사랑의 조약돌. 아, 당신이 던져놓은 사랑의 조약돌.
<laughs> 네.